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이제 고압 세척기인데 이 엔진식 고압 세척기 가지고 나왔고요. 오늘 영상 켠 거는 제가 오늘 여기 밸브를 교체를 해왔어요. 교체를 한 이유가 이제 이 밸브 안쪽에 보시면은 구슬이 들어가는데 이게 이물질이 많이 끼면 이물질 때문에 이 안에 구슬이 갈려버려서 원래 보통 상용 압력이 이게 250바짜리이기 때문에 230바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압력이 약 180바, 190바 이 정도밖에 안 나와서 저희가 점검 받으면서 확인을 해보니까 이 밸브에 이상이 있어서 밸브 우선 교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밸브 교체한 김에 저희가 이제 엔진오일도 한번 바꾸려고 영상 켰고요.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양쪽에 구멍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엔진오일 이쪽 구멍 하나, 이쪽에도 하나 있고요. 근데 이쪽 바깥쪽, 더 바깥쪽에 있는 밸브를 구멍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 자바라로 엔진오일을 먼저 조금 빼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남는 거는 그냥 이제 기울여서 여기 통에다가 나머지 잔수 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안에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우선은 이렇게 먼저 비워준 다음에 마지막에는 좀 기울여서 남아있는 것까지 다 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자바라로 이제 너무 앞쪽에 있으면 살짝만 기울여도 이게 훅 떨어지기 때문에 자바라로 먼저 조금 뺐고요. 이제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기울여서 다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울여서 버리실 때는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열어주시면은 조금 더 잘 빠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엔진오일 다 비워냈고요. 이제 엔진오일 넣을 건데 이 기계 같은 경우에는 그 시동 걸 때 휘발유가 들어갑니다. 휘발유가 들어가기 때문에 엔진오일도 마찬가지로 가솔린용 엔진오일 사용해 주셔야 되세요. 종이컵 한 컵이 약 180ml 정도 되니까 1리터 넣으려면 6컵 정도, 6컵 정도. 이게 얼마나 들어가는지 용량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종이컵이나 아니면 이제 계량컵 같은 걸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우선 5컵 넣고 한번 세워가지고 얼마나 들어가는지 먼저 확인하고 나머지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하시면 이제 거의 다 찼을 때는 이렇게 구멍으로만 보셔도, 굳이 찍어 보시지 않아도 구멍으로만 봐도 이렇게 찰랑찰랑 다 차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채우셨으면 됐고요. 이 정도 채운 다음에 이제 시동 걸어서 확인하면서 이거 외에도 뭐 고압세척기 사용하실 때 주의사항이나 이런 거 한 번 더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엔진 오일은 방금 갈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회전 노즐 사용하는 방법 이제 알려드릴 건데, 알려드리기 전에 이제 여름철에는 이제 고압세척기 많이 사용하시는데 뭐 갖고 계신 거나 아니면 빌려서 쓰시든 할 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호스 연결하는 부분, 건하고 호스랑 연결하는 부분, 이쪽에서 이제 물이 새는 경우가 있어요. 이쪽이나 아니면 이쪽 틈새로 이제 물이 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여기 보이시는 여기 부분에 보면은 고무 패킹이 들어갑니다. 이 고무 패킹이 이제 물이 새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게 찢어지거나 하면은 여기서 물이 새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쪽으로 물이 계속 뚝뚝 떨어진다 하시는 경우에는 이 패킹을 갈아서 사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우선 건 연결해 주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시동을 걸겠습니다. 시동은 여기 키 시동으로 걸 건데, 저희는 이거 영상 찍기 전에 시동을 한번 걸었었기 때문에 이 초크 밸브를 그냥 열어놓고 바로 시동을 걸 겁니다. 근데 겨울철이나 아니면 이제 장시간 사용을 안 하다가 시동을 거실 때는 이 초크 밸브를 잠깐 닫아서 시동을 걸어 주셔야 시동이 원활하게 잘 걸립니다. 자, 우선은 저희는 열어놨고요. 이 악셀레이터는 약 중간 정도 놔주시고 시동 걸겠습니다. 자, 시동 걸고 악셀레이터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공기가 나갈 수 있게 이 공기 나가는 밸브 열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물을 밑으로 빼는 거를 보시면은 이 공기가 계속 나옵니다. 이 나오다가 나중에 물이 계속해서 일정해서 나올 때 밸브를 잠가주세요. 자, 이 회전 노즐은 안에 이 사기 구슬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구슬이 이 안에서 돌면서 이거를 회전으로 그 압을 나가게 해주는 원리인데, 이거를 앞에를 보고 쏘시거나 위에를 보고 쏘시면 이 구슬이 앞으로 튕겨져 나가면서 구슬이 깨집니다. 그러면은 이 노즐이 고장이 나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 전에 바닥에다가 놓고 구슬이 밑으로 가게끔 한 다음에 뿌려주세요. 자, 이렇게 분사가 되고 있는 와중에는 앞으로나 위로 올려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쓰다가 중간에 멈췄다 그러시면 다시 바닥을 보고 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 회전 노즐은 이제 특히나 이제 임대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회전 노즐을 바닥을 보고 안 쏘고 그냥 앞에나 하늘을 향해서 바로 쏴가지고 고장이 나면 이제 변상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바닥을 보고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시동 끄실 때는 악셀, 시동 끄실 때는 악셀을 좀 밑으로 내려주시고 잠깐 기다렸다가 시동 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 사용하시고 나서 그냥 이걸 분리하면 압이 차 있기 때문에 안 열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압력을 터뜨려서 이 건을 열어 주셔야 되세요. 자, 그리고 그 좌우보스를 쓸 때 이런 엔진 고압 세척기들은 이런 식으로 옆에 공기를 뺄 수 있는 밸브가 달려 있기 때문에 이걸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지만, 특히나 이제 전기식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밸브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으로 연결하기 전에 좌우보스까지만 연결을 하고 이 호스 이 상태로 전원을 켜주세요. 그럼 여기로 이제 물이랑 공기가 계속 같이 빠집니다. 그리고 약 30초에서 1분 정도 뺀 다음에 건을 연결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뭐 고압 세척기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뭐 임대문의, 구입문의는 저희 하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